대부분의 초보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드라이버가 슬라이스가 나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슬라이스를 쉽게 고치면서 비거리를 많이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요. 대부분은 어드레스 때 너무 공이 왼쪽에 가 있습니다. 공이 왼쪽에 가 있다는 것은 이게 제 공 라인이라고 치면은 왼쪽 발 기준으로 제 뒤꿈치 쪽에 공 위치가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은 이렇게 왼쪽 발톱 쪽에 공 위치를 해놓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정면에서 보시면 당연히 몸은 일로 쏠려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공을 위에서 이렇게 보려고 몸이 다 왼쪽으로 이렇게 쏠려져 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측면에서 보시면 뭔가 그냥 다 왼쪽으로만 있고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닫혀 있습니다. 왼팔도 보이지가 않고요. 오른팔이 이렇게 왼팔을 덮은 상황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는 여러분들이 뭘 잘 한들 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냥 몇 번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냥 회전해서 치게 된다면 공은 왼쪽으로 시작하면서 우측으로 스핀이 많이 걸리면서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의 슬라이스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수직 낙하를 하거나 로테이션을 하게 된다면 그게 먹히지가 않습니다. 제가 이 상황에서 우측 가니까 왼쪽 간다고 한번 로테이션을 해보겠습니다. 공 위치가 굉장히 왼쪽에 와 있고요. 저는 측면에서 봤을 때 오른팔이 왼팔을 아예 덮었고요. 오른 허벅지도 왼쪽 허벅지를 아예 가린 상태입니다. 다 공 쪽으로 향해 있고 공만 집중해 있게 되는 거죠. 그 상태로 제가 갔다가 로테이션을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왜냐면 공이 슬라이스가 났으니까요. 보시다시피 공이 시작 방향이 굉장히 왼쪽으로 가면서 그냥 똑바로는 아예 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왜냐면 저는 로테이션을 해서 왼쪽으로는 갔지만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저건 왼쪽이 아니라 그냥 오비고요. 왜냐면 저는 어드레스 때부터 공이 너무 왼쪽에 있었고 몸 자체가 아예 이렇게 닫혀 있었기 때문에 백스윙 올라갈 때 올바른 뭔가 궤도로 회전되면서 원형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애초에 닫아놨기 때문에 회전을 해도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위로 회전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제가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는 그냥 내려오게 된다면 왼쪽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뭐 잡아 당기면 그냥 우측 가는 거고요. 조금 더 로테이션 해가지고 돌려버리면 그냥 왼쪽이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똑바로란 개념이 아예 있질 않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로테이션을 하고 뭐 하체 회전을 하고 뭐 어려운 동작을 섞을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드레스만 잘 잡아도 충분히 쉽게 그냥 치지만 똑같이 스윙하지만 비거리도 많이 나가고 방향도 똑바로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올바른 어드레스로 제가 셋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클럽 헤드를 살짝 이렇게 공보다 뒤에 띄워 놓고요. 공 위치를 헤드 끝쪽에다 위치해 놓습니다. 왜냐면 클럽 헤드는 어차피 올려지면서 맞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살짝 들게 된다면 공 가운데로 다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운데다 놓고 살짝 들게 된다면 샤프트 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이거는 이렇게만 알면 되시고요. 그리고 공 위치는 왼쪽 발 안쪽에다가 이제 정상적으로 제가 어드레스를 하면서 살짝의 틸트가 자연스럽게 생겼습니다. 왜 이게 자연스럽냐면요. 여러분들이 살짝 이렇게 우측으로 이렇게 가는 스텝을 밟게 된다면 뭔가 몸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누워지는 느낌이 나는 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 상태에서 측면에서 보시면 저는 아까 같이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몸이 열려 있진 않지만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게 되는 거죠. 일자보다는 살짝 뭔가 이렇게 닫힌 느낌이라고 하죠. 닫힌 느낌이 좋긴 좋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완전히 엎어 치셨던 분들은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닫힌 느낌이 어드레스 때 나고요. 그 상태로 제가 똑같이 아까처럼 회전을 하게 된다면 저는 분명히 똑같은 회전을 했지만 애초에 어드레스 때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회전의 방향은 이제 원형을 그리면서 백스윙 top이 완만하게 뒤쪽에서 위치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까는 이 상태에서 회전을 해서 이렇게 왔다면 지금은 이렇게 살짝 닫아놓은 상태에서 옆으로 충분한 회전을 했더니 뭔가 저는 이쪽에서 휘두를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게 됐었던 거죠. 여러분들이 백스윙에는 이 공간이라는 느낌이 꼭 느껴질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느낌상 뭔가 세게 칠 수 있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이 상태에서는 누가 봐도 이거는 세게 칠 수 없는 느낌이 나고요. 이 상태에서는 뭔가 제가 여기서 마치 제가 공을 던져도 뭐 어떤 돌을 던져도 뭔가 세게 칠 수 있고 휘두를 수 있는 액션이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는 여러분들이 봐도 그냥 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옆으로 이렇게 회전을 해가지고 공간을 많이 만들어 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느낌상 제가 샤프트를 이렇게 살짝 대 놓을 건데요. 왜냐면 우리는 이쪽으로 길이 열렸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제 샤프트 방향에다가 휘둘러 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휘두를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는 이미 회전을 해놨고 여기서 그대로 뭔가 이 방향대로 제가 이렇게 길이 열렸으니까 이 길 방향대로 휘둘러 주기만 한다면 여러분들은 궤도가 인아웃으로 오면서 수직 낙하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백스윙 때 첫 번째로 충분한 회전을 해가지고 뭔가 이쪽 방향, 샤프트 방향 쪽으로 길이 열렸습니다. 보통 한시 방향이라고 하는 거죠. 한시 방향으로 길이 열렸고 그 길로 그대로 헤드만 보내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길이 열리고 또 이렇게 몸으로 덤벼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렇게 회전을 잘 하고 헤드를 그냥 이렇게 한번 보내보는 겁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제가 몸이 나간 게 아니고요. 여기서 회전해 가지고 헤드만 그냥 이렇게 한번 보내서 제 어깨 위로 한번 쳐보는 겁니다. 여기서 회전해서 이런 느낌으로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힘을 최대한 빼고 백스윙 때 이렇게 충분한 공간이 열렸고요. 저는 안쪽 이 샤프트 방향 쪽으로 헤드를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버티고 있을 겁니다. 뭔가 제 몸은 나가지가 않았고요. 과도한 회전도 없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회전을 해가지고 이 샤프트 방향대로 뭔가 공보다 뒤에 있는 느낌에서 헤드를 보내가지고 자연스럽게 팔이 접어 넘어갔습니다. 또 여기서 팔이 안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여러분들이 팔이 뻣뻣해서가 아니라 그냥 몸으로 잡아 당겨가지고 팔이 올라올 수가 없는 형태여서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머리를 잘 지켜주면서 중심축을 헤드를 한시 방향, 여기 샤프트 방향 쪽으로 휘둘러서 이렇게 접어 넘겨 보는 겁니다. 다시 몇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힘을 빼고 회전해 가지고 옆면에서 저는 느낌상 공을 째려보는 느낌이 있고요. 여기서 머리가 나가지 않을 거고 팔로 이 손목으로 헤드를 보내 가지고 다시 쳐보겠습니다. 옆면에서 헤드를 그냥 던져준 느낌이 다인 거죠. 여러분들이 그러면 공은 우측이 사실상 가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렇게 회전을 해줘 가지고 안쪽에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궤도를 만들어 줬으니까요. 그 상태에서 또 손목을 잡아당기게 된다면 당연히 우측을 가겠지만 우선 우리는 안쪽으로 궤도를 오는 게 목표였었던 거죠. 그리고 여기서 손목을 또 놔주는 로테이션 타이밍이라는 게 존재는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우측 가고 왼쪽 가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그건 저도 똑같으니까요. 저도 백스윙 회전해서 올바른 궤도로 와서 뭔가 제가 빨리 돌리면은 왼쪽 갈 거고요. 제가 살짝 좀 늦게 로테이션을 하게 된다면 공은 우측이 가게 될 것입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고요. 그거는 감각적인 부분이니까 그건 연습을 통해서 자기만의 감각을 찾으면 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우측 가는 거는 그거는 완전히 다른 개념인 거죠. 그래서 다시 몇 번 쳐볼게요. 백스윙 때 충분한 회전을 통해서 뭔가 우측에 있는 느낌이 나고요. 저는 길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그 상태로 저는 몸을 버텨주면서 헤드를 휙 휘둘러 보겠습니다. 방금도 뭔가 살짝 잡아 당기는 느낌이 났습니다. 보시다시피 공은 살짝 왼쪽이 가고요. 이런 경우에서는 저 같은 경우는 살짝 조금 더 헤드를 뭔가 보내주려는 느낌으로 다음 샷을 쳐볼 겁니다. 왜냐하면 헤드가 가다가 살짝 멈췄으니까요. 조금 더 경직되는 느낌이 아니라 풀어주면서 스윙을 해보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쪽에서 오는 왼쪽 우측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크게 어렵지가 않으니까요. 여기서 이렇게 오면서 이제 살짝 조금 더 풀어주면서 뭔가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힘을 조금 더 빼주면서 쳐보겠습니다. 여기서 잡지 않고 풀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살짝 덜 왼쪽이 갈 겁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아까 처음 거는 제가 뭔가 잡아 좀 당겼고요. 이번 거는 뭔가 힘을 조금 더 빼가지고 헤드가 휙 지나갈 수 있게 뭔가 릴리즈가 될 수 있게 헤드를 내버려 뒀었던 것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뭐 찾아야 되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왼쪽이 가시거나 만약에 우측이 가신다면 조금 더 손을 이렇게 한번 힘을 빼보면서 풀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로테이션은 자동으로 되실 겁니다. 억지로 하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힘을 빼면서 툭툭 놔보는 겁니다. 몇 번 더 쳐볼게요. 힘을 최대한 빼면서 여기서 부드럽게 툭 한번 놔보는 겁니다. 잡아 당기는 느낌보다도 저는 회전을 해가지고 이쯤부터 놔가지고 클럽 헤드가 그냥 지나가게 쳐보겠습니다.
이거는 살짝 우측이 갈 것 같네요. 진짜 미세하게 살짝 우측이 갔지만 방금 역시도 제 느낌상에는 조금 끝까지 잡고 있었던 느낌이 나게 되는 거죠. 저 역시도 이렇게 로테이션이 늦고 빠르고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옆에서 봤을 때 이 안쪽으로 인사이드로 오면서 제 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뭔가 살짝 닫혀 있는 상황에서 회전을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줬고, 한시 방향 쪽으로 저는 여기서 이제 남은 거는 힘을 빼주는 것밖에 없게 되는 거죠. 힘을 빼주는 과정에서 로테이션이 여러분들이 생길 거고요. 그 과정 중에서도 저는 이렇게 잡아 당기고 살짝 빨리 돌리고가 있습니다. 그런 건 여러분들의 손의 감각을 통해서 익힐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한 번 더 쳐볼게요. 이번에는 피니시까지 한번 이어서 스피드 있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힘을 똑같이 뺄 거고요. 저는 회전을 똑같이 할 거고 피니시까지 이어보겠습니다. 힘을 최대한 빼면서 저는 피니시까지 이렇게 이어줬고요. 방금 역시도 살짝 로테이션이 빠르긴 빨랐습니다. 그거는 괜찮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피니시를 억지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피니시를 만들려고 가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쯤에서 힘을 빼가지고 놔가지고 이 헤드 무게의 원심력 때문에 뭔가 이렇게 딸려가는 느낌이 꼭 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서 피니시를 만들려고 해보신 적이 무조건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마다 공은 되게 스핀이 걸리면서 거리가 안 나가셨던 경험을 꼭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피니시를 만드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이렇게 회전을 잘 하고 내려오면서 이 한시 방향 쪽에다가 힘을 이렇게 빼면서 클럽 헤드가 휙 지나가면서 여러분들이 피니시가 자동으로 걸려 있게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레슨 내용 간단하게 정리하자면요. 정말 쉬우니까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드레스 때는 공이 왼쪽에 이렇게 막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공이 왼쪽 발 안쪽에 위치해 주면서 오른발은 이렇게 어느 정도 넓게 벌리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살짝 누워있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나실 겁니다. 여기서 억지로 이렇게 눕는다는 느낌이 아니고요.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각선으로 있게 되는 거죠. 그 상태로 저는 어드레스를 하게 된다면 공은 왼쪽에 이렇게 와 있고요. 측면에서 보실 때 제 오른팔은 살짝 이렇게 외전이 돼 있으면서 편안하게 이렇게 어드레스가 돼 있고 왼쪽 팔이 오른쪽 팔보다 살짝 높이 보이게 될 겁니다.
안 좋은 건 이런 셋업이겠죠. 그 상태로 우리가 회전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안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고요. 그럼으로써 우리는 공간이 생겼고요. 이쪽으로 뭔가 칠 수 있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는 이렇게 샤프트 방향 쪽으로 몸으로 막 덤비는 게 아니라 몸을 그대로 냅두고 뭔가 헤드를 여기서 놔버리는 거죠. 헤드가 알아서 지나가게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여기서 놓고 그 다음에 이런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헤드 끝에 원심력 때문에 딸려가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을 위한 도움되는 영상이 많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